벨베스 서폿 강의 갈게요. 일단 벨베스 서폿이 약팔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기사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 이게 한 달 전이에요. 예능 아닌 서포터 벨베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최근 랭크 게임에서 벨베스 서포터 사용량이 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뭐 데이터 보여주고요. 승률도 어마무시합니다. 실제로 벨베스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벨베스로 저번 시즌 금화 900점까지 갔죠. 거의 챌린저가 1000점이었거든요. 챌린저 끄트머리까지 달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벨베스가 진짜 마스터까지 딱 찍기 좋아요. 왜냐면 상대법을 알아야 되거든. 근데 생소해가지고 상대법을 몰라서 많이 당해줘가지고 진짜 다이아 마스터까지 찍기 쉬워요. 아마 다이아는 그냥 손쉽게 찍을 수 있을 거고요. 마스터부터는 좀 힘들 거야. 제가 벨베스 서폿을 숙련도가 없어서 강의를 한 4번 정도 실패했어요. 근데 원인을 찾았습니다. 룬도 공격적이에요. 집중 공격 들고 마나 코스트 아니라서 승전보 든 다음에 CC기만 빨리 풀면 되죠. 그리고 최후의 일격. 왜냐면 2가 막타용으로 쓰는 게 좋아가지고 돌발 일격으로 초반 데미지 강화시키고 초반에 킬 따기 쉬우니까 보사 찍는 거죠. 파이크처럼 그냥 적응형 2개 찍는 거임. 이게 초반에 엄청 세요. 그래서 파이크처럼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사람들이 잘 몰라. 그래서 많이 맞아줘요. 그리고 다른 서포터들과 다르게 템이 특이한 점이 뭐냐면 1코어는 무조건 불클이에요. 초반에 이제 공템을 가서 데미지를 강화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을 녹이기가 쉬움. 초반에 원딜보다 엄청 쌤. 상대방 원딜이 1코어 뜨기 전까지는 그냥 잡아먹는다고 생각하면 편해요. 신발은 닌탑 아니면 헤르메스 가고요. 2코어는 뭐가냐, 저녁 갑주가 높은 먹어서 거의 미덕 고정인 것 같아요. 이분은 미덕이랑 저녁 갑주랑 번갈아 가면서 가시는데 제 생각에는 이번에 갑주가 너무 심하게 너프 먹어서 무조건 미덕이 좋아요. 그 다음에 3코어는 그냥 치감. 만약에 1코어 뜨고 나서도 상대방이 피흡이 너무 좋다, 칼로 이제 상대방 치감 묻혀주면 좋아요. 무조건 점화 들어야 돼요. 초반에 킬 따면서 스노우볼 굴리는 캐릭터예요. 얘는 CC기한테 좀 약함? 얘는 무조건 공격력 타부산. 얘가 1레벨 센 이유가 뭐냐면 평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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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Q가 이게 사기예요. 이게 데미지가 어마무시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
그냥 단순합니다. 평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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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딱히 숙련도 필요 없고요. 얘가 1코어로 양날도끼를 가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한 대 때릴 때마다 상대방 방어를 5% 감소시킨다고 돼 있잖아요. 6stack까지 가능하죠. 근데 벨베스 2가 6대를 때리는 판정이에요. 그래서 챔피언한테 2를 쓰잖아요.
선택했습니다.
양날도끼 6stack이 터지면서 반각이 됩니다. 이게 풀 스택이 다 터져요. 그 깨지는 소리 들리죠? 여기 6stack 쌓여있는 거. 그리고 여기에다 직공도 터져요. 그래서 얘는 양날도끼 효율이 엄청 좋다. 여기 스킬 가속도 30이나 붙어있음. 그리고 벨베스는 Q를 쓰게 되면은 체력 오른쪽에 스킬이 없으면 이렇게 사라지고요. 스킬이 있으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W를 맞추게 되면은 그 방향으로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Q를 쓰고 W를 많이 씁니다. Q 쓰고 W 맞추면 그 방향으로 한 번 더 쓸 수 있어. 이걸로 이제 킬각을 보는 거예요. 못 맞추면 그냥 뒤로 나오면 그만이고요. 리스크가 없는 거예요. 맞추면 들어가고요. 초반 부시 싸움 엄청 쌤. 그래서 렌즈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이게 처음에는 벽을 못 넘어요. 지금 벽 못 넘죠?
근데 이제 챔피언을 먹거나 용을 먹으면 변신을 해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벽을. 근데 그거를 6렙부터 할 수가 있음. 이것만 아시면 벨베스는 뭐 별거 없음. 그리고 W 선마예요. 항상 어시를 먹어줘야 돼, 오브젝트 먹을 때도. E 있을 때도 E 한 번 더 누르면 끊겨요. 근데 E를 계속 쓰고 있는 게 좋은 게 여기에 댐감이 70%가 있습니다. 초반에는 막타용으로 쓰는 게 좋고 후반에는 그냥 반각용으로 쓰는 게 좋아요. 보시면 이제 이렇게 오브젝트 죽이면은 이게 떠있거든요. 이거 그냥 오른쪽 클릭으로 먹는 게 아니라 궁극기 눌러서 먹는 거예요. 그럼 이제 피가 찹니다. 근데 저는 이제 미덕을 갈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피 차는 거랑 플러스 미덕 그리고 플러스 승전보가 터지면서 역관광이 더 가능하다 이거지. 저녁 갑주가 초보자분들한테는 더 좋은데 미덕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너프 먹기 전에는 갑주를 가라고 하려고 했는데 너프를 먹는 바람에 변신하니까 이렇게 벽 넘을 수 있는 거예요. 변신 못하면은 이 벽을 못 넘어요. 그리고 이 전력 먹을 때도 되게 중요해요. 이걸 어시를 꼭 먹고 변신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아기 공어들이 나옵니다. 이 아기 공어들이 진짜 벨베스의 핵심이거든요. 물론 이제 서폿이라서 별로 맛없긴 하는데 정글은 무조건 이거 먹어줘야 돼요. 인게임 한 판 할게요. 제가 영상 찍는 데는 다 이유 있어서 찍는 거예요. 약팔이 아니고요. 벨베스 서폿 진짜 좋아요. 안 맞아본 사람들은 몰라. 그래서 이 친구는 라인전 주도권이 무조건 거의 있거든요. 그거 이용해서 만약에 상대방이 당해준다, 그럼 라인전을 진득하게 하면 되고요. 만약에 라인전을 안 당해준다, 라인 푸시 주도권으로 계속 미드 로밍 가거나 용을 먹으면 돼요. bottom 주도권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사기 캐릭터임. 밴 추천드리는 거는 웬만해선 라칸 아니면 블리츠 같은 거 밴하는 걸 좀 추천드림. 라칸은 도망가기가 쉽고요. 블리츠는 짜증나는 게 뭐냐면 라인에 처박혀 있다가 너키그랩 계속 던져요. 근데 라칸 밴 안 해도 되는 게 상대방 원딜이 뚜벅이일수록 좋음. 그리고 여기 픽창에서 팁 주자면 무조건 정글이랑 멀리 떨어지세요. 사람들은 보통 벨베스 서폿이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 정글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비주류는 하면서 느는 거임. 하면서. 이건 좀 이해인데 카시 있잖아요. 보통 카시 하는 사람들이 선pick 박는 경우는 어느 때냐면 원딜일 때 선pick을 많이 박아요. 카시 원딜에 미드 스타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벨베스 정글인 줄 알고 자르반 픽하는 거임. 근데 알고 보니까 벨베스 정글이 아니고 다른 거였던 거지. 아 제발 매너 좀 해라. 아니 왜 자르반 정글을 보고 사일러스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이 판은 카시가 원딜일 수도 있고 트타가 원딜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모르는 거야 진짜. 마저를 찍어야 될지도 모름. 근데 저는 그냥 방어력 찍고 갈게요. 룬은 집공에 장인분 따라갑니다. 적응형 2개 찍는 게 키포인트고요. 초반에 1렙부터 싸움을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카시오페아 선pick 박는 애들은 보통 원딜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mid top은 상황 보고 뽑아야 되는데 카시가 선pick이다? 그 원딜을 좀 많이 의심해보세요. 그럼 이제 우리는 밴 픽을 진 거야. 마저를 찍었어야 되죠. 노틸러스 AP, 카시 AP인데 울면서 라인전 하는 거야. 봐봐, 원딜은 맞췄다고 하죠. 야스오를 밴하고 판테온을 할 이유가 없었죠. top 판테온, mid 트타였던 거임. 이렇게 밴 픽을 유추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밴 픽도 실력이에요. 이거 무조건 렌지 시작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이즈리얼이 적팀에 있든 같은 팀에 있든 무조건 푸시가 좋아요. leash를 안 하는 게 좋겠죠.
미니언 생성까지
근데 사일러스라서 leash를 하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안 좋은 상황. 그리고 라인전도 이제 마저를 못 찍어서 안 좋은 상황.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알아둬야 될 게, 지금 카시가 힐을 안 들고 보호막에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노틸러스 패서 죽이면 돼요. 얘가 만약에 여진이었다 그러면 못 패거든요. 근데 빙결이어서 팰만 합니다. 카시는 초반에 mana가 엄청 부족해요. 그래서 mana 때문에 못 잡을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노틸러스 패면 좋아요. 두 번째 부시 싸움은 절대 피하면 안 되고, 세 번째 부시는 라인 보면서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이즈리얼이랑 할 때는 이즈리얼 패시브 스택 보면서 싸우는 게 좋아요. 최소 3stack일 때부터 싸우는 게 좋아. 스택이 쌓으면 쌓을수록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벨베스의 장점, leash가 엄청 빨라요. 평 Q, 평 Q, 평 Q 돼서 지금 엄청 빠른 거 보이죠? 이거를 꼭 알아두시면서 게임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라인전 실력이 늡니다. 이거는 이제 no leash죠. 웬만해서 역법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솔법도 하긴 해요. 그냥 블루로. 역법 아니 솔법. 어디 시작인지 몰라요. 두 번째 부시 싸움 피하지 마. 무조건 싸우는 거야. 지금 주요 스킬 빠졌죠? 들어갑니다. 카시랑 최대한 멀어지면서 상대방 노틸러스 그랩 빠지면 무조건 싸우는 거예요. 스킬이 저거 하나니까 1레벨은. 지금 선 2렙이죠. 선 2렙이라 들어가서 띄워주고요. 즐견해요. 빼고요. 벨베스는 이렇게 자기가 싸우고 싶을 때 들어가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벨베스를 많이 해봤는데 W는 최대한 각 보면서 쓰는 게 좋아요. Q를 쓰고 들어간 다음에 바로 쓰지 말고 평타 한 대씩 치면서 W 쓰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맞추기가 쉽습니다. 특히 이제 베인이나 카이사 이런 거면은 무조건 조주기 스킬 쓰거든요. 그거 보고 이제 하는 거예요. 보통 벨베스 할 때는 이렇게 라인전 주도권이 초반에 빡으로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퍼스트 블러드.
로밍을 가요. bottom 주도권으로 로밍 가기, 아니면 bottom에서 싸우기.
적을 처치.
근데 보통 상대방이 bottom에서 맞댄다? 그러면 이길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초반에 엄청 세서 직공에다가 도망가기 쉬우니까. 지금 라인 안 좋죠. 여기 서 있으면 그랩 안 당하거든요. 엉덩이 흔드는 거고 상대방이 선 3렙.
적 전투력 측정치가 얼마나 나오지?
와, 잠깐만. 아니, 와, 이거 마저 안 들은 스노우볼이야. 와, 근데 이거 좀 억울한데? 빠르게 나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이거 하나 사야 돼요. 원콤에 안 죽기 위해서. 다이브 당할만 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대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근데 이즈리얼 나 힐 안 줬었네? 원래는 라인전을 이겨야 되는데 죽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미드 로밍 가는 게 좋습니다. 얘는 이제 미드 로밍이 엄청 좋아요. 갱킹에 좋거든요. 이동기가 4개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때는 망했잖아요? 정글 게임 하는 게 좋아요. 갱킹이 좋으니까 서로. 아, 이제 좀 상대법 외웠죠? 그냥 무조건 한 대 치고 도망가야 돼. 원래는 W를 각 보면서 쓰라고 했는데 무조건 도망가는 게 좋아 보여요. 이번엔 갱 왔어. 그래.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전보 나이스. 이 상태에서 바로 기한 타거나 아니면 라인 밀고 기한이죠. 피가 너무 없어서 바로 기한 타는 게 좋아 보이긴 해요. 보통은 이렇게 들거든요. 신발을 잘 안 사요. 이동기가 많아서. 방금 한 것처럼 사일러스 따라다니죠. 지금 이 웨이브 크잖아요. 웨이브 곱게 받고요. 그 다음에 8분 타이밍에 전령 나오죠. 전령 싸움 피할 이유가 없어요. 지금 보면은 카시가 엄청 세니까 노틸러스도 속박도 있으니까 신발은 헤르메스 가는 걸로 갈게요. 근데 님탑 효율이 좀 잘 나오거든요. 이번 판? 님탑? 그냥 님탑 갈게요. 이 카시 빼고는 다 all AD거든요. 지금 안 올라간 이유가 사일러스가 아래 캠프 먹고 있어가지고 전령을 선택을 안 하죠. 아무래도 6렙을 못 찍어서 이렇게 되는 듯. 이러면 용을 선택하면서 bottom gank을 찌르는 게 좋아 보이긴 해요. 근데 올라가죠. 저도 올라갑니다. 이즈리얼은 잘 안 죽어요. 이미 늦었죠. 사일러스 선택 너무 늦게 해서. 방금은 bottom gank을 오면서 용을 먹는 게 무조건 베스트였어요. 얘가 아래 캠프만 살아있어가지고 지금 카시가 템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럼 갈 이유가 없어서 여기서 대기빵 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대기빵 쳤죠 실제로. 우리 정글 뭐하지? 이 생각 드는 거예요. 왜냐면 전령을 공짜로 줬잖아요. 근데 이제 bottom ganking도 안하고 용 try도 안하네? 그럼 이제 용도 나갑니다. 지금 사일러스 1분 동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정글 몬스터도 먹은 것도 아니고 갱을 찌른 것도 아닙니다. 이런 게임에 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정글이 사람이 아니라서. 지금 여기 서 있는 이유가 정글이 와서 이러면 자르반 역갱 당할 수도 있거든요. 이유가 뭐예요? 자르반 역갱 당할 이유?
쌀
턴이 너무, 그러니까 사일러스가 칼날부리 먹고 전령을 가는 시간 동안 용을 치거나 bottom gank을 찔렀어야 되는데 시간을 그냥 다 갖다 버렸어. 그래서 자르반이 여기까지 여유가 되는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이득 봤네요. 이건 진짜 다행인 거예요. 원래 그냥 방금 bottom에서 터지고 게임 끝났어요. 무조건 용 오브젝트 같은 건 쳐줘요. 아, 근데 6렙이 아니네? 6렙이 아니라 변신 못하겠다. 까비. 삼거리 가는 것도 위험해요. 아, 죽나? 죽을 뻔함. 삼거리 가는 게 위험한 게 뭐냐면 라인에 안 보이면 삼거리를 좀 조심해야 돼요. 상대방 복귀로 잘하네요. bottom 가도 소용없고요. 이때 대각선 법칙 터트려야 돼. top을 가든 미드를 가야 돼요.
중
고요. 이게 bottom 라인전 할 때 플래시를 못 쓰잖아요. 그럼 미드에다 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교전할 때. bottom 뭔 짓을 해도 못 이길 것 같아요. 그냥 카운터 당한 느낌이야. 벨베스 카운터가 원딜 카시네요. 답이 없는데? 들어갈 수가 없음. 들어갔다가 늪 한번 맞으면은 그냥 죽어버리네. 지금도 정글 동선 봐요. 지금 레드 먹고 골렘 먹고 bottom 오겠죠? bottom 삼거리 시야 미리 따도죠.
여기 시야 지키는 게 좀 중요해 보여요. 되게 공격적이잖아요 지금? 상대방 이기고 있다고? 신드라 왔어요. 쭉 빠졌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더블
상대방도 왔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겨주나?
제압되었습니다.
이길만한데? 피가 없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아, 그리고 이즈리얼 직공 들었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깝다. 근데 이거는 완전 이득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라인 박히고 있잖아요. 람머스가 점화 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후반 value가 좋음. 그럼 얘는 카시한테 맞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한타. 그리고 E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E가 댕감이 70%로 1.5초 있어요. 그래서 1.5초만 쓰고 빠지는 게 좋습니다. 이 변태 같은 놈들. 이런 애들은 갱을 진짜 잘 당해요. 계속 대기빵 치잖아요. 대기빵 계속 치고 있는데 람머스 왔죠. 너도 한번 당해봐. 공격적으로 하니까 좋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나 어시 없어, 이거. 어시 먹어야지 변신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신시켜줘. 그쵸? 갱 잘 당하죠? 저렇게 대기빵 치는 애들은? 그러니까 2대1을 못 이길 때 미드 아래 시야를 따면서 우리 미드를 데려오거나 우리 정글이나 뭐 갱 올 때까지 좀 기다리면은 저렇게 잘 죽어줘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라인전이 불리할 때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지금 근데 우리가 람머스를 써서 bottom을 죽였잖아요?
학살 중입니다.
그럼 위에는 사려줬어야 됐어. 오브젝트 먹었으면 안 됐는데? 지금 라인전 끝나서 미드 가고요. 람머스는 이제 카시 빼고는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데 카시한테 맞아서 죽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부러 싸움 걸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변신으로 데미지 씹어주고 도망가고요.
적을 더블
방금 일부러 싸움 건 거예요. 사일러스 옆에서 호응한다길래.
마무
확실히 이 1코어가 뜨면은 양날도끼에 쿨감이 30% 붙어있어서 쿨이 빨리빨리 돌고 탱킹도 되면서 데미지도 넣을 수 있죠. 지금 보면은 궁극기로 변신할 때마다 이게 체력이 차요. 데미지도 있고 어그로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상대방 막타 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원래는 2코어로 갑주 가야 되는데 지금 이번에 갑주가 너프 먹어서 이제 무조건 미덕 갑니다. 미덕 가는데 이 미덕을 터트리려면 궁극기를 써야 되는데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못 터트려요. 그래서 좀 잘 사리다가 막타용으로 먹으면서 궁극기 터트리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궁극기를 터트리면은 피가 차잖아요.
미덕 효과를 터뜨리면은 체력이 12% 오른다고 적혀있죠. 그래서 승전보랑 궁극기랑 미덕 터뜨리면서 어그로 한번 끌 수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템 올릴 때도 제가 이제 닌탑을 신었기 때문에 마저가 부족하죠. 그래서 망토부터 올린 거예요. 제가 어그로 받아주고 도망가죠. 벨베스는 도주기가 많으니까 좀 얄밉게 하는 게 키포인트임. 지금 여기서 미드를 먼저 밀 수 있으면 미드를 먼저 밀고 사이드를 도와주고요. 만약에 미드를 먼저 못 민다 그러면 사이드 먼저 가서 상대방 사이드를 잡는 게 좋아요. 서포터는 항상 체력을 올려주는 게 좋아요. 마저 하나 사고 체력. 그리고 E 쓰고 있을 때 다른 스킬 쓰면은 E가 풀립니다. 물론 E를 한 번 더 눌러도 풀려요. 근데 제가 많이 해보니까 E를 한 번 더 누르면서 푸는 것보다 다른 스킬을 쓰면서 푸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Q가 제일 인상적이겠죠? 왜냐면 Q는 4번 쓸 수 있는데 쿨이 빨리빨리 도니까 미드 선push를 해야 상대방을 카정을 치거나 먼저 붙을 수가 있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 못 넘으니까 천천히
제압되었습니다.
지고 싶은가 본데? mid top이? 이러면 바론 칠만 하거든요? 피가 너무 없어서 일단 귀환 타고요. 상대방 보띠오가 되게 잘하네. 텔포도 있어서 막아볼만 해요. 햇바론이라 세거든요? 이러면 이제 상대방 정글 죽어서 우리만 smite 있어서 뺏어볼만 하고요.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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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려서 잡은 다음에 바론 먹는 게 좋겠죠? 변신은 나중에 하고요. 아, 아쉽네 이거. 지금 이제 상대방 2명 살아있는데 이거 다이브 한번 쳐보죠. 쳐야 돼요, 다이브. 막으면 다이브입니다. 근데 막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났네요. 천천히. CC기 위에 CC기 올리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E를 처음부터 그냥 바로 써서 자르반 반각시키는 것도 좀 중요해요. 용치면 좋죠. 판테온 죽어있는 사이에. 저희 용stack 많이 쌓아놨거든요. 4대5죠. 상대방 만약에 싸우러 오면은 바로 싸웁니다. 일단 버스트예요. 4대5니까. 싸움 걸어도 좋고요. 4대5라서. 빼는 것도 좋습니다. 싸움 구도가 이쁘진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스킬 다 빠져서 뺄게요. 이때 뭐 하냐면 미드 라인 관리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네가 한타를 이겼기 때문에 미드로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라인 지울 게 없어서 일단 귀환 타고요. 이즈리얼 도와주죠. 지금 2대2거든요. 제가 내려가면. 오히려 이거 싸우는 게 좋아요. 바로 먹고 빼면서.
전장의
미드 2차 미덕 떴고요.
파괴되었습니다.
미덕 뜨면은 뭐가 하냐면 상대방이 지금 선혈이 두 개잖아요. 그럼 치감템을 하나 섞습니다. 근데 치감템은 뭐가 하냐면 이거 사는 거예요. 처형인의 대검. 지금 저 700원이거든요 현상금. 죽으면 게임 질 것 같아요. 이런 판은 어떻게 하냐면 바론 치는 거보다 그냥 사용 싸움을 보는 게 나아요. 상대방은 무조건 용을 먹어야 되거든요. 용으로 굴르고 바론을 치거나 그냥 용에서 4대4를 하는 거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죠. 우리 top이 텔포로 안 들었잖아요. 그럼 이제 람머스 게임을 해야 돼. 람머스가 미드 와서 박을 때 해야 돼요. 근데 보통 이런 구도일 때는 좀 잘 안 되거든요, 그게. 그래서 오브젝트 때만 하는 게 좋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변신하고 싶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신하고 바로 빠지고요. 근데 변신하니까 미덕이 터집니다. 이거 꼭 알아주셔야 돼요. 미덕 터지는 거. 저희 텔포 없죠? 그래서 2대3인데 빠지는 게 좋아 보이긴 해요.
포탑이
얘네 입장에선 용을 무조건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용을 이제 먹게 냅두고 바론 먹는 것도 좋아요. 사용이어도 어차피 다음 용까지 노려볼 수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와드가 잘 돼 있잖아요? 상대방 미드랑 상대방 top이 와드가 잘 돼 있으면 바론 try 가능합니다. 솔직히 저희 5대5 질 것 같거든요? 카시만 잡으면 람머스가 무적돼서 안 죽을 것 같은데. 던지죠? 앞라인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휴, 변신 왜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이러면 용바론? 용바론 둘 다 돼요. 앞라인부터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항상 바론 칠 때는 뒤로 가지 마세요. 뒤로 가면은 데미지 더 들어오거든요. 집 갔다 용 가도 되고 그냥 바로 가도 좋거든요. 근데 정글에 집을 찍어버려서 저도 집 가죠 그냥. 이 판 저 죽으면은 진짜 집니다. 근데 얘네가 지금 이제 막 태어나거든요. 그럼 이제 저희도 가서 그냥 버스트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임 이긴 것 같아요. 싸우지 말고 항상 어시 먹어요. 용. 그래야지 변신 가능하니까. 변신해야지 이제 패시브 스택이 쌓이면서 추가 공격 속도를 줘요, 벨베스는. 그리고 바론 먹었을 때는 이 쪼꼬미들 나오거든요. 이거 이용해서 타워 부시기 좋습니다. 지금 레벨이 낮아서 1대1은 못 이길 거예요. 지금 바론 먹었는데 기한탄 우리 팀 뭐냐? 이게 사람들인가? 뭐하냐? 라인 관리 안 하고? 왜 다 집을 갔어 이거? 바론 먹고 집 가고 용 먹고 집 가? 뭐함? 상대방한테 시간 주는 플레이죠? mid bottom으로. 저는 어차피 도중이가 많아서 도망가기 쉽죠? 제가 라인 관리합니다. 제가 두 명 묶어놨죠 지금?
바론 먹었을 때는 항상 라인으로. 지금 못 지우는 거 보이죠? 그래서 얘네가 mid를 포기하고 bottom을 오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bottom도 부셔지죠. 이 벨베스의 장점, 쪼꼬미들이 일을 잘한다.
억제기를
앞라인부터요. 앞라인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얘네가 뭐 어쩔 건데, 카시 W만 안 맞으면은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carry했다 진짜. 와, 드디어 유튜브각 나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arry 인정해요? 그 뒤로 한 번도 안 죽었어.
승리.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